네, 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최근 22대 전반기 국회의장 후보로 우원식 전 원내대표가 선출된 것을 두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사이에서 당선자들을 향한 비난의 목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들 사이에선 후보로 거론됐던 이들의 지지를 합쳐도 추미애 전 대표가 앞섰고 발표된 여론조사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금배지들은 그와 반대의 선택을 했다는 점에서인데요. 민주당 당선자들은 지난달의 총선 압승을 민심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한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이 투표할 때는 당심은 물론 민심과도 먼 결과를 냈으니 당원과 지지층 사이에서 질타의 목소리가 일만한 것입니다. 국회의장 선거가 이번에 관심을 받게 됐던 이유는 윤석열의 묻지마 거부권 남발, 그리고 박병석, 김진표의 끝없는 바람행위들로 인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지지층 사이에서 자신들의 열망을 반영해달라는 그런 목소리가 더욱 커졌던 것인데 금배지들은 이번에도 반대로 행동한 셈이라 비난을 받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실제 지지층의 의견을 민주당 금배지들이 패싱한 건 각종 개혁과제들의 엄중, 신중, 역풍 타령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것들을 비롯해 일종의 고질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난 민주당 총선 공천에선 수박으로 불리는 정치인들 상당수가 탈락하며 효능감을 제대로 맛봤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하는 척만 하다가 역풍 엄중 타령하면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이들이 대다수였다는 점에서 지금까지 찾아보기 힘든 공천혁명에 다름없다라는 평까지 나오는 겁니다. 물론 경선 없이 단수 공천 받은 이들 중에는 그런 수박 정치인들이 여전히 다수 남아있긴 했어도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선 과정을 반영하듯 이번에도 지지층 사이에선 다수 당원들의 지지가 큰 추미애 국회의장 선출을 바라고 있던 것인데 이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위를 당선자들이 한 것이라 볼 수 있기에 질타의 목소리가 커질 만도 한 것입니다. 이는 민주당 지지층 상당수가 갖고 있는 일종의 트라우마를 건드렸다고 할까요? 현재 이들이 가지고 있는 불만은 우원식 전 원내대표가 국회의장 역할을 못할 것 같다라는 그런 지점이 아닌 22대 국회에서의 민주당 금배지들이 21대 국회 금배지들과 별 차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과 실망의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초장부터 지지층과 당원의 열망과 반대되는 행동을 했다는 점에서요. 치외법권 영역에서 폐악질을 저지르고 있는 윤석열 패거리들 앞에서 또 협치, 엄중 역풍 타령하며 그냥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니냐는 물음인 것이죠. 180석 가지고도 결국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엄중히 이낙연스러운 친문수박이 여전히 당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건 아니냐라는 물음이기도 하고요. 지난 대선 이후 민주당 개혁운동은 본물일듯 일었습니다. 대선 이후 도리어 민주당원들이 대폭 증가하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으며 권리당원으로서 당연한 권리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전당대회에서 대의원 한 표가 권리당원 60표를 훌쩍 넘기는 그런 비율부터 조정해야 한다는 것부터 소수가 독점하고 있는 당내 의사결정에도 권리당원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한다는 그런 움직임도 강하게 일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재명 대표 체제가 들어섰고 권리당원 수 역시 전보다 2배 이상 급증한 것입니다.
그런 민주당 개혁운동 와중에 당내 수박 의원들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을 가결시키는 데 앞장서며 당내 쿠데타를 일으키려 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 가결표를 던진 금배지만 최소 30여 명인데 정작 가결 던졌다고 밝힌 놈들은 얼마 없었죠. 그런 험난한 길을 겪으면서도 수박 퇴출운동은 계속 이어졌고 이는 결국 대대적인 공천 물갈이로도 이어졌습니다. 전해철과 같은 친문 핵심마저 경선에서 패배해 공천에서 탈락할 정도로 말입니다. 친문 수박들과 아주 친해 보이는 언론 나부랭이들이 비명학살이니 내내 헛소리를 씹으려대도 말입니다. 그런 대대적 물갈이와 함께 총선 승리로 인해 정치적 효능감은 더 올라간 것이고요. 다만 아쉽게도 국힘 의석을 두 자릿수 안쪽으로 몰아넣지는 못했지만 말입니다. 그렇게 민주당 지지층과 당원들의 정치적 효능감이 올라가고 사기도 크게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첫 단추부터 의외의 결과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실망과 규탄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왜 이런 결과를 냈는지에 대해 실명을 걸고 목소리 내는 금배지도 거의 없지 않습니까? 늘 그래왔듯 숨어서 익명 인터뷰만 해대니 반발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이에겐 총선 결과를 두고 민심 따르라고 외치면서도 자신들이 과연 따랐는지는 따져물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배지라는 권한을 4년 동안 또 누리게 되니 자신들에게 표를 준 이들은 쌩까고 뒤에서 지들끼리 친목질할 생각밖에 없다고 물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재 그런 데서 터져나오는 실망의 목소리는 충분히 이해해줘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 손수 자신의 시간과 돈도 들여서 주변에 밥가리까지 해주는 이들을 실망시켰다면 이를 달램과 동시에 무언가 결과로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거 엄중이가 그랬듯이 아무 소통 없이 그냥 뭉개고 넘어갈 생각은 하지 말아야겠죠? 탈당은 하지 않았어도 부글부글 끓는 여론은 당분간 계속될 겁니다. 이 같은 상황에 민주당 내 개혁파인 김용민 의원은 19일 페이스북에 의장 후보 선거 후 실망한 당원들의 분노가 지속되고 있는데 당선자들이 그 본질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라며 당원들 분노의 본질은 대의제의 배신에 대한 분노이자 뽑아준 대표들이 또다시 당원과 지지자들의 의견을 무시했다는 것에 대한 분노다. 결코 우원식 의원에 대한 호불호가 아니다라고 짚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우원식 의원이 앞으로 의장 역할을 잘하는지 여부와 무관한 분노다. 정치인들이나 언론이 지금 당원들의 분노에 대해 우원식 의원을 거부하는 정서로 잘못 읽으면 또다시 이런 일들은 반복될 것이라며 당연히 우원식 의원은 정치력을 발휘하며 성공한 의장으로 기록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이라 생각한다. 그렇더라도 지금 분노의 원인이 해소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하고 대안을 모색해야 한다. 그렇지 않을 경우 우원식 의원 개인에 대한 분노로 전이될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그 이유에 대해 당원들의 압도적 지지로 당대표가 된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당원 중심 정당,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만들겠다고 약속했고 상당 부분 진행이 되었다라며 당원과 지지자들은 이런 과정을 거치며 효능감을 느꼈고 이번 의장 선거에 큰 기대를 했다. 당원 중심 정당으로 대폭 교체된 당선자들이 당원의 뜻을 존중하는지를 살펴보는 첫 시험대였고 당연히 그 의사를 반영해 투표를 할 것이라고 기대했기 때문이라고 짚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당선자들은 적어도 이번 의장 선거에 임할 때 당원 및 지지자들과 소통했어야 한다라며 만약 당원들의 생각과 다른 선택을 하려고 한다면 당원들과 토론을 통해 입장을 정했어야 하고 그 결정에 대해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한다. 만약 자신의 판단이 여전히 옳다고 생각한다면 그 결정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지는 것이 올바른 정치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그러나 이번 의장 선거 과정에서는 이런 의사결정 과정이 모두 생략됐다. 그래서 분노하고 있는 것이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배신하지 않는 정치를 제도화해야 한다. 당원과 소통하는 구조를 만들고 계파가 아니라 당원의 눈치를 보는 정당 구조로 만들어 나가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대안으로 당원 평가를 강화하는 방법 등을 도입해 나가겠다라며 정책 대의원 대회를 활성화해 중요한 의사결정은 의총이 아니라 대의원들 혹은 당원들이 당론을 정하는 절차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그러면서 앞으로 수많은 개혁과제들이 남아있고 윤정권 조기 종료라는 헌정사상 중요한 시대과제를 이행하기 위해서 당이 더욱 힘을 모아야 한다. 당원과 의원이 서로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가면 결코 해낼 수 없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우원식 의원의 의장 임기가 시작되기 전이라도 다음의 일은 분명하게 약속하고 실행해야 한다라며 늦어도 6월 중순경까지는 원구성 마무리, 국회 다수당의 협치 아닌 책임정치 구현, 검찰개혁, 언론개혁 완성, 의원 내각제 아닌 촛불혁명 완성하는 개헌, 비공식적 의장 자문조직의 민주당 당론훼손 방지, 언제든지 의원들이 불신임 결정할 수 있도록 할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우원식 전 원내대표가 4년 내내 바람만 보여줬던 박병석, 김진표보다 못할 거라 보는 사람은 없겠죠. 그는 현재까지 4선 국회의원을 했고 그 이전엔 서울시 의원까지 했었으니 30년 이상 정치를 해왔는데요. 오래 정치를 하면서도 정치적 거물이라는 평가는 받고 있지 못하며 그렇게 활동이 부각되지는 않았지만 의원으로서 나름 밥값하고 있다는 평이며 그동안 수박으로 불린 적은 없었습니다. 우원식 전 원내대표는 지난 2013년 당내 을지로위원회를 결성하는 데 있어 발벗고 나섰으며 초대 위원장을 맡은 바 있습니다. 을지로위원회는 남양유업 등으로 대표되는 갑질기업의 횡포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자 의뢰 위치에 있는 대리점주나 노동자 등을 보호하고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꾸려진 조직이라 하겠습니다. 현재도 을지로위원회는 활동 중에 있습니다.
또 우원식 전 원내대표는 지난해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해고염수 방류 사태 땐 이에 항의하며 보름간 단식 농성을 벌인 바 있으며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이사장으로서 윤석열 정권 들어 터진 홍범도 흉상 철거 시도를 앞장서 반대한 정치인이기도 합니다. 우원식의 이런 행적들을 보면 20여 년간 금배지 달고 어떠한 정치적 업적이 있는지 보이지 않는 박병석이나 모피아의 대표격으로 흔히 불리면서 기존 사회 기득권에 이득되는 짓만 계속해왔던 김진표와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중앙일보 출신인 박병석이나 경제관료 출신인 김진표는 모두 개혁과는 담쌓은 민주당 내에서 손꼽히는 국힘스러운 정치인이라는 것은 이들의 과거 행적을 찾아보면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부패한 기존 기득권들의 대리인 노릇을 하면서 시민들을 착취할 수 있도록 빨대나 꼽아주는 그런 역할이나 하던 자들이라는 거 말입니다. 그러나 우원식의 기존 삶의 궤적을 보면 분명 그렇지는 않을 거라 보이며 기대 의상으로 의장직을 잘 수행하면서 윤석열 정권의 철퇴를 가하고 죽어가는 국가를 살리는데 앞장설 수도 있습니다. 우원식이 박병석이나 김진표 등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애쓸 것이고 분명 차별화를 시도할 것이라 봅니다. 우원식은 삼권분립 훼손에 단호히 맞서는 개혁의장이 되겠다라고 공언한 바 있으며 국회 시행령 사전심사제 도입, 자료요구권 및 조사권 강화 등으로 국회 권한 강화, 감사원 국회 이전, 검찰 권력의 정치 탄압 저지 등을 공약으로 걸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거부권이나 남발 중인 채해병 특검법이나 김건희 특검법, 대장동 특검법 등에 있어 단호하게 결정하지 못하고 윤석열 패거리나 국힘의 눈치를 보며 협치 타령을 하며 질질 끌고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욕을 박병석, 김진표 이상으로 먹을 각오는 해야 합니다. 추미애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초장부터 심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개인적으로 김용민 의원의 제안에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박병석, 김진표처럼 툭하면 해외 순방 나가는 거 자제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박병석은 국회의장을 2년 동안 하면서 13번의 해외 순방을 갖고 총 77박 104일간 체류했습니다. 박병석이 국회의장을 하던 시기는 해외여행이 눈에 띄게 줄어들 수밖에 없었던 코로나 시기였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열심히 해외 순방을 다녔습니다. 코로나 시기엔 해외 출장이 대부분 짧게 조정되는 일이 대부분이었는데 박병석의 경우엔 대부분 일주일부터 12일가량 장기 체류하곤 했습니다. 당시 코로나로 해외여행이 제한되다시피 한 상황에서 홀로 해외여행 다 했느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던 겁니다. 김진표는 박병석보다 더 많은 해외 순방에 나섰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진표는 2022년 3번, 2023년 9번, 올해는 4번 등 총 16번의 해외 순방을 다녀왔고 이를 합하면 총 133박 154일에 달합니다. 국회 사무처는 지난해 김진표의 해외 순방이 유독 많았던 이유로 부산 엑스포 유치를 들고 있는데요. 윤석열은 부산 엑스포 유치를 하겠다며 재벌 총수들까지 동행하는 등 해외 순방비 578억을 썼으나 정작 119대 29라는 떡시신 결과를 냈습니다. 이를 두고 민주당 등에선 고작 29표만 얻은 이유가 뭐냐고 따지고 있지만 윤석열 이상으로 활발하게 해외를 돌아다닌 자가 바로 김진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외를 돌아다녔는데 대체 무슨 성과를 냈는지 아는 사람이 과연 있습니까?
또 국회의장을 견제할 만한 견제장치인 불신임 결정도 즉각 도입해야 한다고 봅니다. 김용민 의원은 이를 의원들 결정에 맡기자고 했는데 이 과정에 역시 민주당원들 의견이 반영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는 추미애가 의장 선거 과정에서 공약한 것이기도 합니다. 즉 다수로부터 신임받지 못할 경우 국회의장 자리에서 내려오겠다는 그런 예방장치 말입니다. 국가의전서열 2위라는 자리에 연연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서약과 견제장치가 있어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 박병석이나 김진표가 멋대로 날뛰면서 개혁과제들을 무산시킨 것도 이들에 대한 견제장치가 없어서 아니었습니까? 박병석은 임기 막판 검찰개혁 법안이 추진됐을 당시 법안 내용을 중에서 등으로 바꾸도록 끼어들어 우여곡절 끝에 통과된 법을 무력화시켰고, 김진표 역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나 노랑봉투법 논의 등에 끼어들어 원안을 대폭 후퇴시키는 데 큰 몫을 했습니다. 특히 이태원 특별법의 경우엔 진상규명을 위해 더욱 강력한 수준의 특별법이 필요한데도 당사자인 유가족의 의견이 대폭 배제되도록 한 거지요. 이를 제어하고 견제할 불신임 장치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원식이 당장 해야 할 일은 일종의 계약서부터 쓰는 거라고 봅니다. 국회의장으로서 공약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또 당원들로부터 불신임받을 경우 국가의전서열 2위라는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 언제든 내려오겠다라는 그런 선언 말입니다. 그래야 멋대로 엇나가는 일을 방지할 수 있을 것이고 추미애 의장을 염원했던 많은 이들의 분노도 가라앉을 것이라 봅니다. 중요한 자리에서 공약을 이행해야 하는 고위공직자에게는 처럼 일탈을 방지하는 일종의 계약서가 필수적이라 봅니다. 윤석열이 같이 면접된 검찰개혁 떡박시게 하겠다 타령해놓곤 뒤에선 정반대로만 날뛰던 멧돼지를 제어하기 위해서라도 필수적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우원식에게 그런 계약을 적용하고 그것을 모든 고위공직자에게 확산시켜야 한다고 확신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야 훨씬 불신이 덜한 서로 신뢰하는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